나와 결혼해 주겠니? 승주야.
오빠, 너무 고맙지만 이건 이건 아니야. 오빠, 난 지금 결혼할 수 없어.
왜?
이제 당신이 반대한다고 그래서 될 일이 아니야. 그러니까 흔쾌하게 오냐 그래줘 여보.
글쎄 알았다니까요. 나 신경 쓰지 말고 의논하세요. 맘대로 하시라는데 왜 자꾸 귀찮게 그러세요?
아, 그 사람 참 그.
엄마!
응.
이제 다 물 건너갔어. 그러니까 화끈하게 맘 푸세요. 형 지금 프로포즈하고 있어.
응?
프로포즈라니?
아, 이거 예, 영화 같은 데 나오지 않습니까? 예? 장미꽃을 이렇게 쫙 깔아놓고 신랑감이 다이아몬드 반지를 탁 들고서 무릎을 딱 꿇는 거. 어? 아, 그 바로 그거지 않습니까? You marry me?
야, 맞습니다, 고모부. 바로 그거예요.
Okay, my darling, I love you. 응?
아니 지금 우리 건우가 그 짓을 하고 있다고? 우리 건우한테 여러 가지 시킨다. 연탄을 갈게를 안 하나, 무릎 꿇게를 안 하나. 쳐다만 봐도 아까운 우리 김 박사를 제 하인풀이도 부리네.
아, 아이고, 아, 이제 그만 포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, 아주머니. 야, 권수야, 그 프로포즈 장소 어디냐?
어, 저기 그러니까
그건 알아서 뭐하게 당신이?
아, 뭐하기는 구경 가려고 그랬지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참. 그게.
난 아직 우리 아빠 생사도 몰라. 근데 어떻게 내가 결혼을 하겠어.
너한테 힘이 돼주고자 한 결심이야. 이거 내 생각만 한 게 아니라고.
그러니까 더 안 돼. 지금 내 상태라면 오빠에게 짐만 돼. 동생들까지 끌고 형편이 넉넉하지도 못한 오빠네 짐만 더 보태준다고. 그런 짓은 나 정말 정말 하기 싫어.
승주야, 나를 편하게 좀 해주라.
그건 바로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. 아무리 오빠가 날 편하게 해준대도 여자한테 결혼이 어떤 건지 짐작할 수는 있어. 솔직히 지금 동생들하고 살기도 힘들어. 근데 그런 마음의 짐까지 지금 더 지고 싶지가 않아. 그리고 어머님과 약속했어. 오빠 임용될 때까지 조용히 있겠다고. 그 약속도 지켜드리고 싶어.
그럼 이 반지만이라도 받아. 결혼은 더 시간을 줄 테니까.
이쁘다. 정말 이쁘다. 오빠, 이거 잘 간직했다가 나중에 꼭 나 줘. 꼭 오빠한테서 이거 받아 낄 거야.
반지도 안 받겠다는 거니?
언젠가 내가 떳떳하게 내 힘으로 서는 날 오빠한테 청혼할 거야. 그때 줘. 응? 불안한 얼굴 하지 마. 이런 거 아니더라도 난 이미 오빠 거고 오빤 또 내 거잖아.
윤승주가 사랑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김건우 한 사람뿐이야. 오빠 한 사람뿐이라고. 영원히.